사실 옛날에는 유튜브를 일 인 미디어라고 불렀었거든요. 일 인 미디어라고 부른 이유가 방송국에서 계속해서 유튜브 시장에 진출을 하려고 했었어요. 아까 제가 일 세대 유튜버들이 활동을 한 게 이천십삼 년 정도, 그리고 알려지기 시작한 게 한 이천십육 년부터라고 했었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돈이 많이 버는 게 알려지고, 그리고 이쪽 시장으로 점점 점점점 돈이 이제 좀 흘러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그걸 보고 방송국에서도 계속해서 진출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천십구 년 전까지는 방송국에서 계속 진출을 하려고 했는데도 실패를 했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우선 방송국에서는 한번 움직이면은 금액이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엄청난 금액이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오면서 제 주 컨텐츠가 요즘에는 포켓몬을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면서 지금 버스 안에서 포켓몬을 잡으면서 혼자 막 녹화하면서 왔었어요. 그럼 필요한 장비가 뭐가 있겠어요? 핸드폰 하나 있으면 되고, 저 하나 있으면 되고, 그리고 액션캠 하나 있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가볍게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 유튜브가 뜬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방송국이라든지 레거시 미디어가 움직이게 된다 그러면은 카메라맨 최소한 세 명에서 다섯 명 이상 붙고요. 작가 붙고, 뭐 조명은 요즘엔 잘 안 붙긴 한데 조명이 붙는 경우도 있고, 이러면서 한 번 움직일 때 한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금액이 소비가 돼요. 근데 그 금액을 영상 한 편 유튜브 영상 만들어서 백만 뷰가 나와봤자 잘 나와야지 한 오백만 원이거든요. 절대 그게 감당이 안 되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 전에는 레거시 미디어들이 계속해서 진출을 했지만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은 유튜브의 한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미디어 생태계에 큰 파장이 있었지만, 이제 개인 방송을 통해서 비제이들이나 유튜버들이 자리를 잡았지 방송국에서 자리를 잡지는 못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레거시 미디어를 등에 업은 연예인들까지 몰려들었지만, 그 사람들은 사실 뭐 유튜브 영상 하나 찍어서 오십만 원 버는 것보다 뭐 행사 하나 뛰는 게 훨씬 이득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까지는 확실히 일 인 미디어가 맞고 좀 개인이 하기 좀 좋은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 이 년 사이에 성장을 많이 했었고. 근데 이제 이천십구 년 전후로 유튜브 시장이 완전히 바뀝니다. 유튜브 진출에 실패한 레거시 미디어들, 뭐 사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부분이 우선 연예인들도 도전을 했다가 접는 경우가 많았었고요. 그랬는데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성장을, 아, 성공을 한 케이스가 있죠. 바로 워크맨. 다들 뭐 아시는 그 워크맨이라는 건데, 그 워크맨에 관련된 거는 이 부에서 이제 또 얘기를 하고요. 저는 이제 모바일 게임 유튜버기 때문에 이제 모바일 게임 쪽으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성장과 함께한 모바일 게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유튜브가 이천십칠 년부터 성장을 하고 모바일 게임도 이천십육 년부터 엄청나게 성장을 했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제가 아는 동생이 하나 있어요. 친한 동생이. 그 친구랑 항상 만났을 때마다 하던 얘기가 우리가 이천십칠 년에 안 하고 이천십육 년에 했으면은 우리 둘 다 백만 구독자 넘었겠다. 지금보다 돈을 한 두세 배는 더 벌었겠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운도, 운이 제일 중요한 것 같긴 해요. 만약에 제가 일 년 전에 했다면은 지금보다 훨씬 잘 됐을 거고, 만약에 일 년 이후에 제가 했다면은 지금 이 자리에 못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조금이라도 빨리 하시는 게 좋고요. 이천십육 년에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이 등장했습니다. 이게 모바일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나 모바일 게임 업계 분들이라면은 이 게임이 왜 얼마나 대단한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게임이 나옴으로 인해서 유튜브에 모바일 게임이라는 카테고리가 하나가 만들어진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 전까지는 그냥 게임이면 게임이지 모바일 게임이라고 이렇게 따로 카테고리를 분류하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 게임이 한국 전 세계에서 나오면서 엄청나게 사랑을 받고 저희 나라에서도 엄청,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엄청나게 사랑을 받으면서 이 모바일 게임 시장이란 카테고리가 만들어진 거죠. 저도 그래서 이 게임을 잘하는 편에 속해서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진짜 많은 유튜버들이 생겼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뭐 남아있는 유튜버들이 많지는 않지만, 요거 처음 나왔을 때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저랑 같이 한 백 명 이상, 이백 명 이상이 시작을 했었고, 그러면서 모바일 게임 유튜버가 나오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또 카테고리가 점점 점점 세분화되기 시작합니다. 게임 시장이 커지면은 예전에는 다들 클래시 로얄만 했었는데 그 클래시 로얄로 인해서 모바일 게임 시장이 커지니까 카테고리가 세분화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엠엠오알피지를 하시는 유튜버들도 많이 생겼고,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란 게임이 또 나왔었어요. 그런 게임을 하는 유튜버들도 나왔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슈퍼셀 게임을 주로 했었기 때문에 뭐 브롤스타즈 같은 걸 했었고, 이런 식으로 게임이 막 세분화가 됩니다. 만약에 지금 게임 유튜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여기에 보이는 이 화면이 매우 중요한 화면이에요. 왜 중요하냐? 이게 지금 매출 순위로 정해져 있기는 한데 엠에이유라는 장르, 그 단어가 있거든요. 하루에 몇 명이나 접속을 했느냐. 저희가 어떤 게임을 할까? 그걸 정해야 되잖아요. 유튜브를 하려면은. 그리고 게임뿐만 아니라 다른 카테고리를 하시는 분들도 내가 어떤 영상을 찍어야 되나 그거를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실 거란 말이에요. 나는 낚시를 할 거야. 나는 뭐 오토바이를 타니까 오토바이에 관련된 영상을 할 거야. 근데 또 그 오토바이도 그냥 타고서 여행을 다니는 영상을 찍을 수가 있고, 오토바이에 관한 뭐 전문적인 지식을 알 수, 알려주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근데 그런 것들 중에서 시청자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그리고 관심을 가진 시청자들이 많은 그 카테고리, 장르, 파일을 찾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은 카드 게임에 피망 유마코라는 게임이 있어요. 만약에 제가 유튜버로서 유튜브에서 이 장르를 한다. 그러면은 절대 view가 안 나옵니다. 절대 안 나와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왼쪽에 액션에 뭐 배틀그라운드가 있고 그 두 번째 브롤스타즈가 있고 이런 게임들이 있어요. 그럼 이런 게임들을 한다? 어느 정도 view가 잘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 밑에 있는 뭐 삼국지 전략판, 에스오에스, 라이즈 오브 킹덤 뭐 이런 게임을 한다? view 나올 확률이 거의 없어요. 왜 그러냐? 이게 엠에이유라고 매출 같은 경우에는 백 명 중에 한 명만 큰 손이 있어도 매출이 확 나올 수 있는데, 이제 엠에이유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많이 접속을 하면은 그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고, 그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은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소모하, 아, 시청하고 이러는 확률도 더 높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게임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다른 카테고리를 하시는 분들, 먹방이어도 이게 똑같지는 않거든요. 먹방 같은 경우에도 리뷰하는 부분이 있고 많이 먹는 부분이 있고 뭐 만드는 부분이 있고 이런데, 그런 식으로 어떤 게 시청자들의 관심이 많고 어떤 식으로 이제 그거를 좀 가져갈 수 있는지 그걸 좀 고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까 제가 이어서 간다고 했는데 한 가지 빼먹은 게 있어서 그걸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보통 유튜브를 하고 본인이 비즈니스를 위해서 유튜브를 한다고 한다면은 어떤 목, 그러니까 내 장점이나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프로게이머 출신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게임을 잘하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하면은 어, 가능성이 있겠다. 그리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이 대한민국에서 성인 중에 안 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었거든요. 그렇게 파이가 크고 시장이 큰 게임에서 내가 대한민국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 그럼 사람들이 내 영상을 찾아보고 싶고 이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서 그런 게 이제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시작을 했거든요. 사실 유튜브가 좀 좋은 게 뭐냐면은 한 가지 장점만 있으면은 성공할 수 있어요. 저는 게임을 잘해서 성공을 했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분석을 잘 하신다거나 설명을 잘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선생님들처럼 선생님들이 공부 잘해서 그 강사나 학원 강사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설명을 잘 하셔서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뭔가를 내가 찾아보려고 하는데 어떤 정보가 필요하다? 그러면 설명 잘 하시는 분 걸 찾아보게 되는데, 그럼 그걸 잘 하시는 분도 그게 장점이 될 수 있고요.
그거 외에는 또 특성화된 카테고리를 운영하는 경우도 잘 될 수가 있어요. 이게 사실 지금 제가 하는 포켓몬고라는 게임이 옛날에는 인기가 많았던 게임이 아니에요. 근데 그 게임을 거의 한 삼 년, 사 년째 우직하게 계속 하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하는 거를 이제 저도 최근에 시작했으니까 좀 분석을 할 필요가 있어서 좀 찾아봤더니 그분들은 그 특성화된 카테고리에서 전문가로서 엄청나게 분석을 잘하고서 계속해서 그걸 꾸준하게 하셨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만 잘해도 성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유튜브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나는 내 카테고리에서 뭘 목적으로 해야겠다, 이런 것들을 좀 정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아까 인터넷 채팅에서 지금 별책임이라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저희 클랜 동생인데 어린 친구예요. 근데 얼마 전에 저보고 그 수익화가 돼가지고 뭐 팔십만 원인가 오십만 원인가 벌었다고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중학생인데 왜 유튜브를 했을까? 뭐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그냥 유튜브 자체가 약간 유행 같은 거기 때문에 하기는 하는데, 이 친구가 한 이유는 정말 간단해요. 본인이 게임을 잘하니까. 어, 내가 다른 사람보다 게임을 잘하네? 그러면은 게임을 해봐야겠다. 뭐 보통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대부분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뭐 특성화된 카테고리 뭐를 하던, 그러니까 특성화된 카테고리를 하던, 내가 실력이 좋던, 설명을 잘하던, 이게 아무리 잘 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으면은 그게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 결국에 사람은 혼자 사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살아가는 거잖아요. 나 혼자 하고 있는 게임이면은 아무도 안 봐요. 이 게임을 뭐 백 명만 하고 있으면은 유튜브에서 찾아보는 사람이 없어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느꼈냐면은, 제가 지금 채널을 찾아볼 수는 없어서 말씀을 드릴 수 없는데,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라는 엄청 옛날 게임이 있는데 그거 전 세계 일 등이 한국인이더라고요. 보통 한 장르 게임에서 일 등을 한다? 롤 일 등 페이커 뭐 오십억. 뭐 예를 들어서 또 다른 뭐 어떤 게임이든 상관없어요. 뭐 약간 프로화가 된 게임의 일 등이면은 뭐 수억 버는 건 우스워요. 근데 그 게임에서는 전 세계 일 등인데도 돈을 버는 게 아니고 그냥 혼자 즐길 뿐이고 매일같이 또 영상도 올리더라고요. 엄청 성실하세요. 근데도 view가 영상 하나당 뭐 오, 십 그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걸 보고, 그때 이제 저는 이 카테고리의 중요성 그리고 시장 크기의 중요성을 이미 알고는 있었지만 그걸 보고서 다시 한번 또 체감을 했거든요. 아, 이거 다른 사람들이 안 하는 게임을 나 혼자 해봤자 자기 만족이지 이거는 절대 돈이 될 수 없고 비즈니스화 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것 중에 이 시장이 얼마나 큰지 그걸 파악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 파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게임에서는 엠에이유라는 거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하루에 동시에 얼마나 접속하는지. 아, 엠에이유는 한 달, 한 달이고요. 디에이유가 이제 하루인데 그 한 달 접속량, 월 접속량 요걸 좀 비교해 보는 게 좋아요. 하루에 접속하는 양이 많다. 뭐 그러면은 지금 활성화가 많이 돼 있다는 거고요. 엠에이유가 높다. 이거는 이제 계정이 뭐 여러 개가 있어서 그게 높으면은 사람들이 많이 한다. 뭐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그 둘 다 무조건 높은 게임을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앞에 계신 분 중에 한 분은 게임을 하시고 한 분은 바이크를 하셔서 제가 한번 채널을 둘러봤어요. 그래서 바이크를 하시는 그 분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카테고리를 따로 잡으신 게 있으신가요? 뭐 어떤 영상을 좀 주로 찍어야겠다.
지금은 테스트 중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그거를 제가 지금 느꼈기 때문에 물어본 건데 보니까 메인 컨텐츠가 아직 없으십니다. 그래서 메인 컨텐츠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약간 이런 단계예요. 그럼 그런 단계를 저도 거치거든요. 저도 지금 사실 고민이 많아요. 왜냐면은 제가 메인 게임으로 삼던 게임이 있었어요. 브롤스타즈라는 게임. 근데 이제 워낙 수명도 다 하고 그 게임을 하면은 한 달에 일정한 수익이 보장이 돼요. 한 달에 뭐 한 사오백 이상은 벌 수 있다. 근데 이 게임을 계속하면은 계속해서 사장되는 게 느껴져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저는 결정을 해야 되죠. 이거를 계속해서 하면서 서서히 죽어갈 것인가, 아니면은 다른 게임을 찾아야 될 것인가. 그럼 그 다른 게임을 찾을 때 어떤 식으로 찾냐? 요거는 이제 카테고리가 다르지만 조금 적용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른 게임을 해보고 인기가 많은 게임을 한번 해본 다음에 그 게임을 최소 영상을 세 번 이상은 올리고, 그리고 만약에 하게 되면은 최소한 이, 삼 개월까지는 한번 해봅니다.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까지 했는데 시청자들에게 반응이 없다. 그리고 알고리즘이라고도 하죠. 사실 알고리즘이란 게 뭐 강연 다니면은 알고리즘을 알려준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이거는 제가 원래 비판적으로 얘기를 안 하는데 알고리즘을 알려줘서 유튜브를 공략하게 하겠다, 이런 사람들은 진짜 백 퍼센트 사기꾼입니다. 이게 왜 백 퍼센트 사기꾼이냐? 주식 투자하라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주식을 사면은 돈을 두 배, 세 배 번다. 그게 사기인 이유가, 그러면은 본인이 대출받아서 그거 사서 돈 벌면 되는데 그렇게는 안 하죠. 알고리즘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진짜 알고리즘을 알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알고리즘 공략해서 view 나오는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서 본인이 돈 벌면 돼요. 근데 그렇게 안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알고리즘을 공략하는 것 자체는 말이 안 되는데, 시청자 반응을 보면은 알고리즘이 어느 정도 공략되는 건 맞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채널의 규모마다 달라요. 왜냐면은 내가 평소에 뭐 기본 만 뷰가 나온다. 그러면은 시청자들한테 반응이 좀 좋아서 이게 뭐 만 오천 정도가 나온다. 이러면은 이게 알고리즘에 노출될 확률이 좀 높아지거든요. 그럼 그거 관련된 콘텐츠를 하는 거고, 내가 평상시에 만 뷰가 나오는데 요걸 올렸더니 한 오천밖에 안 나온다. 그러면 이제 그거는 좀 제외를 하고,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좀 다양한 콘텐츠를 좀 올려보시면서 반응이 좋은 걸 찾아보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좀 하다 보면은 약간 나올 것 같은데, 보통 그 자동차나 이런 바이크나 이런 거에서는 실험 영상들이 사실 가장 많이 먹히기는 해요. 왜냐하면 호기심 유발이 인간 유튜브에서 또 가장 잘 먹히는 카테고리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쪽 카테고리를 자세히는 모르지만 호기심 유발이라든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궁금증을 좀 유발을 먼저 본인이 시켜놓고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카테고리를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윤서연 놀자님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삼국지 위주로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왜 하는지 사, 솔직히 살짝 궁금했었어요. 그걸 왜 하시는 걸까요? 본인이 좋아해서 하는 것 같긴 했었어요.
광고예요.
아, 광고예요? 아, 그럼 다른 거는 근데 왜 안 하시는 거예요?
광고하느라 바빠서.
아, <laughs> 그러면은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저도 예전에 그, 뭐, 그게 이제 엔디에이가 걸려 있어서 말을 할 수는 없는데, 그 광고 때문에 이제 했던 게임이 있었어요. 근데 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워낙 디에이유가 높았기 때문에 제가 광고도 받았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보면서 느꼈던 게, 어, 이게 어떤 목적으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좋아서 하는 거면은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왜냐면 본인이 좋아서 하는 거면 해야 되는 건데 지금 목적성은 있어요. 근데 다른 채널을 활성화시킨다는 관점에서는 조금 더 디에이유 높은, 엠에이유 높은 게임을 같이 하면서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같이 하면 좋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유튜브를 하실 때 본인이 장점으로 내세울 만한 게 있으면은 그걸 이용해서 이제 채널을 처음에는 운영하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추천드리고.